안녕하세요. 오라클 데이터 분석 전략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데이터 분석에 대한 요구는 지속적으로 높아지고 있지만 다양하고 복잡한 데이터로 인해 분석의 어려움이 존재했습니다. 이에 오라클은 텐 지 이전에서 나인틴 씨까지 발전시켜온 몇 가지 데이터 분석 전략을 앞세워 고급 분석을 고객이 손쉽게 접할 수 있는 방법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In-Database Analytics입니다. 단일 데이터베이스에서 통계 분석, 데이터 마이닝 등 통합적이고 다양한 데이터 분석 방법을 제공합니다. 두 번째로 오라클 in-memory를 통해 실시간 분석 및 리포트를 column 방식의 memory store를 사용해 고성능 분석 환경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클라우드 환경에서 Load and Go 방식으로 바로 데이터를 분석할 수 있는 Autonomous Database를 제공합니다. 특히 오라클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 오일부터 Oracle Advanced Analytics와 Spatial and Graph 라이선스를 무상으로 변경하여 고급 분석에 대한 진입 장벽을 더욱 낮추었습니다. 오라클이 제공하는 전략을 이용하면 다음과 같은 장점이 있습니다. 데이터 분석에 필요한 정보 저장에서부터 날이 갈수록 다양하고 복잡해지는 분석 방법을 원하는 방식으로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을 제공합니다. 다음으로 오라클 데이터베이스에서 직접 multi model 및 multi data store를 지원하여 데이터의 이동 없이 데이터베이스의 고성능 환경, 호환성, 보안성을 사용할 수 있고, 따라서 데이터베이스 내에서 바로 분석을 위한 데이터 수집, 정제 등이 가능합니다. 또한 다양한 수준의 분석을 위해 리포트에서부터 OLAP query, 그리고 데이터 마이닝과 기계학습 알고리즘을 내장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분석에 걸리는 시간을 줄이고 방법의 고도화를 꾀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오라클 전략에 대해 조금 더 상세히 알아보겠습니다.
Oracle Advanced Analytics는 기본적으로 단순한 관계형 데이터베이스의 한계를 넘어 Move the Algorithm, Not the Data라는 캐치프레이즈 하에서 데이터베이스 분석에 필요한 데이터를 보관하고 기타 외부 데이터에 대한 직접적인 액세스 지원으로 편리한 사용을 제공합니다. 최근 많이 활용하는 IoT 등의 장비에서 발생하는 대용량 센서 데이터 또는 여러가지 빅데이터를 오라클 데이터베이스에서 직접 분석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데이터 이동이 필요 없어 즉시 데이터베이스에서 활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오라클에서는 머신러닝을 지원을 위해 다양한 분석 제품군을 갖추고 있습니다. 응용 프로그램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에스큐엘, R 언어 등에 대한 에이피아이를 제공하고 또한 디비 사용을 위한 툴인 에스큐엘 Developer에서도 지유아이를 활용한 데이터 마이닝이 가능합니다. Autonomous Database에서는 Apache Zeppelin을 이용한 데이터 분석을 지원합니다. 이 외에도 빅데이터를 위한 스파크를 사용할 수 있고 최근 각광받는 파이썬과 microservice도 곧 지원 예정입니다. Advanced Analytics에는 현재 현업에서 사용하는 다양한 머신러닝 알고리즘을 제공합니다. 분류 분석에서부터 군집, 이상치, 회귀 분석 등 그 외에도 많은 알고리즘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고성능 데이터베이스를 잘 활용하기 위해 머신러닝 등의 분석용 쿼리는 병렬 처리가 가능합니다. 또한 빅데이터 분석을 위한 R 패키지도 같이 제공됩니다. 직접 분석용 쿼리를 작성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데이터베이스 사용 관리를 위해 오라클이 free license로 제공하는 에스큐엘 Developer에서도 확장 기능을 이용해서 데이터 마이닝을 지유아이로 다룰 수 있으며 분석 방법론을 쉽게 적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에스큐엘 Developer에서 만들어진 것은 협업을 위해 공유 가능하고 자동으로 쿼리 생성을 지원하여 효과적으로 활용 가능합니다.
오라클은 기존 row format 방식의 데이터베이스 성능의 한계를 벗어나고자 십이 씨에서 Column Format Memory Store인 in-memory 기술을 처음 선보였습니다. 십구 씨로 오면서 in-memory 기술은 더욱 발전, 성숙하였습니다. Row format 메모리 구조는 오엘티피에 매우 적합하였으나 분석 리포트 업무에서는 한계점이 존재했습니다. 이를 column format을 추가하여 row format과 column format을 동시에 사용하는 Dual Format Memory Store를 제공합니다. 당연히 사용하던 오라클 데이터베이스의 기능과 모두 완벽히 호환되며 데이터 일관성과 어플리케이션 투명성을 제공합니다. 또한 in-memory의 고유 기능으로 다양한 데이터 압축 방식을 지원하고 한 번에 대량 데이터 연산에 적합한 vector processing과 데이터 pruning을 위한 storage index도 지원합니다. 이는 분석과 reporting을 위한 과도한 인덱스를 제거할 수 있게 하고 결과적으로 오엘티피 성능 향상에도 긍정적 영향을 줍니다. 이러한 in-memory 기술을 통해 분석 성능을 최대 백 배 증가시키며 데이터 분석에서 중요한 수치 연산에도 최대 사십 배 성능 향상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십구 씨의 신기능인 Hadoop 등의 external 데이터에 대해서도 in-memory 기능을 사용할 수 있게 되어 더욱 범용성이 강해졌습니다. 앞에서 소개드린 강력한 in-database analytics를 클라우드에서도 활용할 수 있도록 Autonomous Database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Autonomous Database는 Exadata 플랫폼에서 운영되기 때문에 고객은 더욱 강력한 성능을 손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베이스 성능과 유지보수에 대한 모든 것을 오라클에서 제공하여 고객은 분석 업무에 집중할 수 있게 되고 필요한 데이터를 데이터베이스에 import만 하여 데이터 warehouse와 data mart를 구축할 수 있고 분석 업무에 즉시 활용 가능합니다. 당연히 Advanced Analytics의 머신러닝을 포함한 모든 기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Apache Zeppelin 기반의 노트북 기능으로 웹에서 분석용 쿼리 작성을 하여 결과 및 그래프를 즉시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분석 업무를 위한 공유 기능으로 협업의 효율을 높일 수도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라클 데이터 분석 전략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